자, 이어서 제8호 태풍 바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태풍 바비가 강한 세력으로 발달한 채 서해를 향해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태풍 소식 재난방송센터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정훈 기자, 우선 태풍이 현재 어디까지 올라온 거죠?
네, 태풍 바비는 현재 제주 남남서쪽 약 400km 해상까지 북상했습니다. 보시면 또렷한 소용돌이 모양의 눈까지 갖춘 모습이죠. 그만큼 북상하면서 점점 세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현재 중심기압 955헥토파스칼의 강한 태풍으로 발달했습니다. 아직 태풍 몸체의 구름은 한반도와 다소 거리가 있는데 이 앞자락의 비구름은 벌써 제주도까지 다다른 모습입니다. 국토 최남단 마라도의 현재 상황을 KBS 재난감시 CCTV로 살펴보겠습니다. 오후부터 비가 내리면서 카메라에 빗방울이 잔뜩 맺혀 있고요. 파도도 점차 거세지면서 바다에는 포말이 가득합니다. 현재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태풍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자, 지금 가장 궁금한 게 앞으로 태풍이 어떻게 지나가느냐인데 예상했던 대로 서해로 곧바로 위로 올라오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 보신 이 영상은 실제 위성에서 관측한 구름 모습이고요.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 앞으로 상황을 예측한 건데요. 보시면 태풍이 점점 더 몸집을 불리며 서해로 북상하는 모습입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태풍이 몰고 온 구름이 한반도 전체를 뒤덮을 것으로 예측되고요. 서해로 북상할 때까지도 중심에 눈이 보일 만큼 강한 세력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예상 진로도를 보면 바비는 내일 오후 제주 서쪽 해상을 지나겠고요. 이때도 5단계 태풍 등급 중 두 번째로 높은 매우 강한 태풍으로 더 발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서해상을 따라 북상해 목요일인 모레 새벽 충남 서쪽 해상을 지나겠고요. 모레 아침에는 황해도 옹진반도 부근에 상륙하겠다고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이 태풍은 서해에서도 세력이 크게 약해지지 않아서 강한 세력을 유지한 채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보통 태풍은 그 한반도에 가까이 오게 되면 보통 약해지잖아요. 근데 바비는 왜 세력이 더 강해지는 겁니까?
가장 큰 원인은 태풍 경로상의 바닷물 온도가 예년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중국 양쯔강의 홍수와 관련이 있는데요. 현재 동중국 해상의 염분 분포를 보면요. 양쯔강에서 흘러내려온 민물 때문에 초록색으로 보이는 동중국해와 제주도 부근까지 유난히 염분이 낮은 상태입니다. 차갑고 무거운 소금물인 바닷물 대신에 덥고 가벼운 민물이 바다 위를 뒤덮고 있다 보니 이렇게 해수면 온도가 높아진 건데요. 제주도 남쪽 해상의 바닷물 온도가 예년보다 2도 이상 높아 30도를 웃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뿜어져 나오는 막대한 수증기를 머금은 채 바비가 북상하고 있어서 세력이 좀처럼 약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과거에도 바비하고 비슷한 진로로 북상한 태풍이 있었다고요?
네, 바로 지난해 9월 황해도에 상륙한 태풍 링링입니다. 붉은 선이 당시 링링의 진로인데요. 바비가 링링보다 한반도와 더 가깝게 그리고 더 강한 세력으로 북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충남 태안을 기준으로 링링보다 약 30km 정도 한반도에 더 가까운 진로로 북상할 거라는 게 기상청의 전망입니다. 진로가 비슷한 링링 당시의 기록을 보면 이번 태풍의 위력도 예상할 수 있겠죠. 지난해 링링의 통과 당시 흑산도엔 초속 54.4m의 강풍이 몰아쳤고 서해안과 제주 지역에도 초속 40m 안팎의 강풍이 기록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태풍이 몰고 오는 비 그리고 바람, 이건 어느 정도나 됩니까?
네, 현재로선 비바람이 집중되는 곳 서쪽 지역입니다. 붉게 표시된 지역이 철탑이 무너질 정도의 초속 40에서 60m의 강풍이 예측된 곳인데요. 어제 예보는 제주와 서해안만 포함됐지만 오늘 예보에서는 광주 등 일부 남쪽 내륙 지역까지 확대됐습니다. 서울 등 서쪽 지역과 남해안으로도 초속 35m 이상의 강풍이 예상됩니다. 동쪽 지역에선 강도는 다소 약해지겠지만 초속 15m 안팎의 바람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강한 비는 제주와 호남 지방에 집중됩니다. 제주 산지에 최고 500mm 이상, 제주와 호남에도 최고 300mm, 서울 등 그 밖의 전국에는 최고 100mm의 비가 예보됐습니다. 강풍이 몰아치는 시기는 슈퍼컴퓨터 예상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밤 제주를 시작으로 내일 아침엔 호남, 낮엔 충청, 저녁엔 수도권까지 강풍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가장 고비가 되는 시기는 태풍이 황해도에 상륙하는 모레 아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모레 아침에는 바람이 점차 서풍으로 바뀌면서 서해상에서 강풍이 곧장 수도권으로 밀어닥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동 인구가 많은 출근 시간과 맞물리다 보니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바람에 취약한 시설물을 미리 점검하고 출근 시간을 조정하는 등 사전 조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재난방송센터에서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